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무자비입니다. 자, 이번엔 서든의 후구. 아직도 서든의 현질하라 후구 없제? <laughs> 서든어택의 자동문, 서든어택의 회전문 정도, 넥슨의 회전문은 제가 달았다. 그래도 뭐 과언이 아니죠. 오늘도 50,900원 일발 장전했고요. 장도연 캐릭터와 박나래 캐릭터가 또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다 보니까 나래바르뎀 또 이런 캐릭터 또 안 뽑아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드? 이 캐릭터를 조금 100일짜리를 한번, 최대가 50일이네요. 잠시만요. 영상 중단이야. 100일짜리인 줄 알았는데 50일짜리네요. 1600원인데. 뭐 아무튼간 오늘 이게 제대로 된 메뉴는 아니에요. 바로 이 응모권 40개를 뽑아가지고 P90 체크, 최초의 P90 스킨을 좀 뽑아보려는 취지고, 더 나아가서 뭐 포켓 피스톨 트리 영구제까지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건 바라지도 않고 일단 응모권 40개로다가 최대한 P90 체크 스킨을 한번 뽑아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출발은 간단하게 뭐 장도연, 박나래 가릴 거 없이 낮은 숫자부터 진입하도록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전 영상 항상 무자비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항상 공식이 있어요. 이거 한 개씩 사면 비싸잖아. 아, 개손해봤네. 아, 좋아요. 시작은 원래 반이에요. 시작이 10개씩 일단 구매하고 이 안에 끝내보도록 하죠. 돈 많이 쓸 거 없어요. 인정하시죠? 뭐 SP도 주나? 아, 매? SP 500? 아, 원래 500 줬나? 뭐 아무튼 먹도록 하고요. 자, 나래바르뎀부터 한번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돈 쓰는 당해본 놈도 또 당하는 거라고 조심해야 돼요. 어느 번호에서 많이 나온다? 8이 지금 많이 보이죠? 8, 8, 8이 많이 보여요. 그러면 8 공략, 58번 선택, 응모권 3개 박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8이 많이 나온다? 그럼 똑같이 8번 공략, 8번 설, 8번 론, 8번 투자전법, 8번 기습권법, 이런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제 방송 보면서 그냥 웃으면서 보는 게 아니라 8번 권법 논리를 배우시고 어떻게 해야 뽑아갈 수 있는지 배우셔야 돼요. 4번도 많죠. 4, 4, 4, 4번도 많아요. 4번도 가져가도 되고 8번도 가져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4번 돌림과 8번 돌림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자, 8번 대기해야 돼요. 50번대가 떨어지면 빠르게 달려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49, 48, 바로 48번 와장창. 아하, 4번 돌림이 맞았네. 8번은 실패였네. 8번으로 뽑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4번 아직도 8번, 4번 공략법 밀어붙이는 수급제? 이건 다 믿을 게 못 돼요. 통계는 통계일 뿐 수치에 불과해, 숫자에 불과합니다. 본인의 육감적인 감을 살려서 뽑는 게 중요해요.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알려주고 지금! 보셨죠? 감으로 뽑으시는 거예요. 감으로. 여러분들 아셨죠? 이게 서든어택이고 이게 무자비입니다. 디안도! 여러분 보셨죠? 이게 실력이고 이게 능력이고 이게 방송이에요. 자, 한번 그러면 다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죠. 이번엔 장도연 캐릭터 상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통계 수치, 이런 당첨 순번은 숫자에 불과하다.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뽑으면 됩니다. 준비했다가 시동을 걸어야 돼요. 부르릉. 아, 부르릉. 아따, 이때 댄마리가 5,000원 후원을 영상 녹화 중이야.
도신이 왔냐?
먹티. 자, 대기했다가 부르릉 69번 69 전략. 69 나왔으면 74번도 들어가야죠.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건 애송이에요. 사실 6, 4, 69번, 74번 정량 너무 흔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드렸던 거고요. 기다려야 돼요. 지금 누른다? 보셨죠? 지금 누르면 어차피 숫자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첨을 노려야 되는데 숫자가 하염없이 떨어진다? 똑같이 기다려요. 남들이 다 던진다고 본인도 던질 필요 없어. 지금! 아씨, 두 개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달려야 돼요. 한 개, 두 개. 내가 꼭 가져간다는, 혹시 뭐 이렇게 못 뽑았다 그래가지고 지금 막 이렇게 높은 숫자에서 이렇게 지른다? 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절대 안 돼요. 아, 몇 개야? 아, 23개. 큰일 났네 이거. 아, 멘탈 놓고 이런 식으로 뭐 응모권 모으겠다고 박나래 이렇게 지른다? 안 되는 거 보셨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99번 전략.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평타는 친다는 69번 전략부터 시작. 응모권 4개 보셨죠? 평타는 치는 거예요. 69 전략. 평타는 친다 이거거든. 그러면 59 전략 9번자 돌림. 2개 좋았죠? 4개에서 2개로 떨어졌다? 그 다음엔 하나로 떨어지는데 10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49 전략. 49 파토! 아, 뺏겨버렸네. 아는 거네. 9번 전략. 방송 보고 있네. 9번이 좋다는 걸 알고 있어. 응모권 4개 좋고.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이제 더 이상 살 필요 없어요. 뭐야, 벌써 다 썼나? 그래도 40개입니다. 그래도 40개니까 응모권 5개로 이걸 뽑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체크 아이템을 또 교환을 했고, 포켓 피스톨이 혹시나 나올 수도 있으니까 5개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3개만 구매해서 5개 채운 다음에, 설마 설마, 아, 설마, 에이, 이건 아니지. 갑시다. 아유, 취소! 바로 확인할 줄 알았죠. 바로, 아이씨. 자, 이렇게 P90의 유일한 스킨 서든어택이 드디어 특수총 안 쓰는 비주류총의 무기에도 스킨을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좋은 선택이죠. 총기 밸런스를 맞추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그냥 이런 스킨이라도 출시함으로써 뭔가 좀 이색, 특별화를 준다. 아, 좋습니다. 차별화를 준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무자비네. 자, 이번에는 서든어택 P90. 드디어 비주류 총에도 스킨 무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서든어택이 그래도 정신 차리고 옛날 무기 스킨 좀 출시하고 앞으로 대대적인 총기 밸런스 패치를 할 거라는 떡밥이 보여지는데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이건 성지가 됩니다. 아무튼 이 P90을 한번 리메이크 되기 전에 어떤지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군뱅이 그냥 죽어버리네 이거. 근데 일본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실력이 좀 많이 죽었어요. 밑밥 깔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거기서 뭐해? 또 쌀! 실력이 많이 죽어서 실력적인 면은 너무 또 중점으로 보지 마시고. 누가 이렇게 지지직거리니?
끌게요.
예. 아, 너무 착해. 시끄러우면 바로 꺼야지. 배운 친구네. 특수총 치고는 이동속도가 좀 느린데 뒤치기 갈 때 그냥 뭐 한 나절이 걸리겠어요. 뒤치기 용도는 아닌 것 같네요, 총이. 아, 삭시. Oh, yes. 어, 스타일, man.
사이즈 체인지.
사이즈 체인지.
귀여워지려고요. Cute하게요.
뿅.
네.
자, 아무튼간 이렇게 또 이 총 스킨과 함께 또 장도연 박나래 세트가 또 나왔기 때문에 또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죠. 키가 2m 80cm예요. 제가 실제 키가 2m 3cm인데 2m 3cm. 저보다 더 크신 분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머리 반샷 뭔데?
2m.
<laughs> 들으셨어요? 점프할 때 1m! 2m라고 해버리시네.
어?
미션 실패.
어머, 나 이거 진짜 죽는 거야? 어머머, 나 이거 죽어요?
레드팀 승리.
아유, 진짜.
하하. 아니, 이 앞에서 대기해버리네. 어? 스텝이 살아있는데? 군뱅이 친구? 먼 거리에 있는 상대 상대하기에는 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사실 총 자체가. 그래서 근접으로 붙으면서 싸워야 되는데 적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아이, 까불다 죽었다고 지금 채팅이 올라오는데, 아니 1라운드 매너하는 거 뭐 항상 무자비 영상 보면 아시는 건데 이것도 아마추어분이 들어오셨네. 방송 보시면 1라운드 매너 해드리는 거는 상대방한테 한 예의, 서든을 접지 않게 하는 제 행위예요. 어? 방을 안 먹네 한 번도. 센터에서 롱을 정리하고 시작하겠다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아유, 핑계라니. 상대 개고 올 것 같아요 왠지. 터널로 곧바로 들어오는 거는 무슨 렉이지? 그리고 무슨 예시하시지? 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laughs> 아니, 난 이렇게 렉 걸릴 줄 몰랐지. 아, 무자비가 렉 걸리는 컴퓨터를 보기 싫다, 핑계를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85010100012261로 국민은행, 아, 이거 봐, 렉 걸려가지고 이거 날아가는 거 봐. 국민은행으로 항상 후원계좌 열려있으니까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뒤치기 한번 갈게요.
아우, 오늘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죽지 말아봐 군뱅아. 살아만 있어봐. 센터 대기. 집중 좀 해야겠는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돌아가야지. 설대로 가 빨리. 설대로 가, 설대로. 아니야, 아니야. 센터 싸움 할 필요 없어. 오케이. 상대방한테 계속 롱싸움을 해줄 필요 없어. 우리가 계속 졌기 때문에 롱싸움 해줄 필요 없어. 상대방이 원하는 걸 이루어줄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근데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니까 롱싸움. 임했다! 그렇지. 이게 팀플레이지? 이게 팀플레이고 이게 센스고 이게 서든어택이지. 인정하지 군뱅아. 아, 바로 인정. 돌아가. Boosting. P90이 그렇게 살상력이 없기 때문에 조금 팀을 도와주는 스타일로 기맞지. 그렇지.
이건 킬은 군뱅이가 한 거지만 실질적인 킬 지분은 저한테 있는 거예요. 킬 대주주는 전 거예요. 자, 일로 오세요. 이번에 오빵 낚시 일로 오세요. 이쪽 boosting 늦게 올라가세요. 제가 타이밍하면 내려왔다가 오른쪽에서 여기서 올라가야지. 자, 지금 이거거든. 이걸 보고도 버스라 그러신다고요? 아유, 방 버스 좀 태우세요. <laughs> 센터 온다. 센터, 센터. 느낌 좋고. 개구 아래쪽. 아하! 살짝 반 스텝 나아가서 반샷 무빙 내어주고 그 다음에 잡아버리겠다. 야, 이거 무자비 유튜브 많이 봤나 본데, 군뱅이. 그렇지. 누구 방송 보고 그렇게 배운 거야? 누구 유튜브 보고 그렇게 배운 거야? 아, 또 이게 바로 엎드려 절받기란 얘긴가? <laughs> 아, 근데 총 너무 느려 이거. 거기까지 하고, 거기까지 하고. 너무 너무 나오지 말고. 적당히 해야지. 인상 찌푸려질 뻔했다, 군뱅아. 좋았다. 잘 멈췄어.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까진 농담이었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투수한데 어떻게 뭘 어떻게 해. 아유, 투수나에도 바로 전진이지요. 전진, 전진, 전진. 절대 안 죽죠. 유리한 위치 선점 대기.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게 고수예요. 무리하지 않는 게 고수고, 그게 서든이고 그게 블루팀이죠. 레드지. 이제부터 라플이 할 게 많아지지. 인정하죠?
짤.
아, 체이즈 길쭉?
어머나, 내가 더 커졌어. 어머, 너 정신 보인다.
<laughs> 이거 캐릭터 끔찍하다니까. 어우, 나이스. 스나다운이면 뭐 라플 앞길로 나오거나 방 나오겠죠. 머리 반샷 맞으면 어쩔 건데? 멀리 있다고 내가 못 맞출 것 같아? 못 맞출 것 같냐고? 개뽀록이었고요. 아니 그럼 이런 거 boosting 해주면은 뭐 바로 뒷boosting 마차 뒤에 있을 거야.
자, 내려오고, 자, boosting 다시 boosting. 상대방이 투스나라 뒤치기를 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boosting을 한껏 10분 활용해서 상대방을 제압해주는 게 좋죠. 자, 뒷boosting 다시 내려오고, 다시 내려오고, 다시 마사지 노리면서 내려오고, 다시 내려오고, 다시 내려오고, 실각 boosting. 아유, 이거 뭐 말해줘도 이거 안 되겠네. <laughs> 이거 총이 어디로 튀는 거야, 이거? 아, 또 쏴! 상대방이 큰 문으로 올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저한테. 그렇기 때문에 피구공의 이점을 이용해서 50발짜리 예샷으로 박스를 마사지 해줍시다. 힘껏 마사지 하다 보면 상대방이 오게 돼 있어요. 제가 말했죠. 위험할 뻔했네. 50발 버무리고 있으면 알아서 상대방이 들어. 총알 다 썼나? 총알 다 썼나? 총알 다 썼나? 아직 남았다, 이 녀석! 나이스. 이게 바로 P90이거든. 이게 50발이거든. 마차대에서 던진 폭탄이었고, 고각도 폭탄, 너무 각도 예상 너무 쉬웠죠? 큰 문 없었고. 이러면 앞 칼로 훅 지나가줘요. 제가 말했죠? 예샷이라고. P90은 예샷입니다. 버무리면서 가는 거예요. 아, 이거 핵소리 듣겠네 또. 이거 오늘도 핵소리 듣겠네 이거. 아이 참. 적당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런데도 뭐 이거 후원도 안 터지고 뭐 실시간인데 이거 녹화본인지 실시간인지 물어보는 사람들이나 있고 이거, 아, 이거 방송할 맛 너무 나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시는 것만 해도 큰 도움이에요. 후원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850101 뭐라고요? 국민이라고요. 아, 반샷 뭔데? 잠깐 피했다가. 이게 바로 팀플레이죠? 아, 그럼! 군뱅아, 너 차례야.
제가 지금 개구탄 거 몰라요. 그리고 지금 채팅치나 정신 없고요. 그리고 채팅 쳤다는 건 적배에 있거나 툭강에 있다는 거겠죠? 너무 예측은 했었지만 저런 친구 폭탄이 있을 줄 몰랐네요. 거기까지고요. 투강스 나오네. 아, 그리고 제가 뭐 아직 해결하는 저런 정댕이 친구가 아닌데 본인의 실력을 인증 못한다는 아주 초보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핵 썼다는 증거를 좀 가져와 주시면 제가 인정을 해드릴게요. 아직도 저런 친구가 있다. 설대인 나이스. 자, 이렇게 P90 영상을 한번 마무리 해봤습니다. 자, 마무리! 아직도 킹주 구독하는 후구 없지? 유튜브 채널 무자비 유튜브 채널 가시면 아찔한 채널에 킹지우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이제 구독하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구독자 1000명 되면 뭐 제가 쓰잘데기 없는 영상, 마인크래프트라든지 뭐 배틀그라운드, 먹방, 브이로그 원하신다면 구독자 아직 1000명까지 38분밖에 안 남았는데 홍보해가지고 1000명 찍으면 바로 영상 업로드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마무리.